When you started trading volumes, how much did it take like to get the first results?
I think it took a year, I think.
Took a year to start understanding everything and trading with live capital.
Yeah. Yeah, but after that it was okay.
2000. And what year was it?
실제 운영 자금으로 매매하는 데까지 1년이 걸렸다고 말하는 이 사람은 독일의 전설적인 트레이더 패트릭 닐입니다. 그는 이동평균선 지표를 활용해 월드컵 트레이딩 챔피언십에서 5번 연속 입상하고 그중 2차례 1위를 차지하며 세계적인 명성을 얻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기존 이동평균선의 수식을 직접 개선해 실크 이평이라는 본인만의 지표를 개발했고, 이를 통해 큰 수익을 거두며 이동평균선의 대가라는 별명을 얻게 됐습니다. 오늘은 이동평균선의 기본 개념과 패트릭 닐이 직접 만든 실크이평 지표를 활용한 실전 매매 전략을 쉽고 명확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동평균선은 수학 통계학적 계산을 사용해 만들어진 지표입니다. 사람들은 차트에 그려지는 캔들만으로는 가격의 전체적인 평균 흐름을 파악하기 어렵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일정 기간 동안의 가격을 더한 뒤 그 값을 기간으로 나눈 평균값을 선으로 연결해 추세를 파악하는 방법을 고안했고, 그렇게 만들어진 지표가 이동평균선입니다. 이동평균선은 영어로 Moving Average, 줄여서 MA라고 부릅니다. 이동평균선은 설정 기간에 따라 단기, 중기, 장기로 나뉩니다. 단기는 20일에서 30일까지 빠른 추세 확인에 사용되고, 중기는 60일 전후로 중간 추세를 확인할 때 사용됩니다. 장기는 100일 이상으로 전체적인 큰 추세를 확인할 때 사용됩니다. 이동평균선은 오래 사용된 만큼 종류도 다양합니다. 단순 이동평균선은 가장 기본적인 형태로 모든 가격을 동일하게 계산해 추세를 보는 데 사용됩니다. 지수 이동평균선은 최근 가격에 더 큰 비중을 두어 단타 매매에 적합한 이동평균선입니다. 가중 이동평균선은 최근 가격에 가중치를 두어 단기 추세 확인에 적합한 이동평균선입니다. 설 이동평균선은 곡선 형태로 움직이며 추세 변곡을 빠르게 파악할 때 사용되는 이동평균선입니다. 각 이동평균선은 특징이 다를 뿐 어떤 이동평균선이 더 좋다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본인 매매 스타일에 맞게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단타 매매에 많이 활용되는 EMA 이동평균선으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EMA 이동평균선을 추가하고 설명을 이어가겠습니다. 트레이딩뷰 상단 지표 탭을 클릭합니다. 검색창에 EMA 또는 지수 이동평균선을 입력하고 지표를 추가합니다. 추가한 지표를 더블클릭해 설정창으로 들어갑니다. Input 탭에 들어가 길이를 30일로 변경합니다. Most 탭에 들어가 색상은 흰색으로 변경합니다. 설정이 완료된 이동평균선입니다.
이동평균선을 사용해 추세를 파악하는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동평균선은 30일 지수 이동평균선으로 최근 30일간의 평균 가격을 이은 선입니다. 캔들이 이동평균선 위에 있으면 현재 가격이 30일 평균보다 높다는 뜻입니다. 이 구간은 상승 추세로 해석할 수 있고 이런 상태를 정배열이라고 부릅니다. 반대로 캔들이 이동평균선 아래에 있으면 현재 가격이 30일 평균보다 낮다는 뜻입니다. 이 구간은 하락 추세로 해석할 수 있고 이런 상태를 역배열이라 부릅니다. 즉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통해 현재 추세 방향과 힘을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동평균선과 캔들의 거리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동평균선과의 거리를 이격도라고 부릅니다. 캔들이 이동평균선에서 위나 아래로 멀리 떨어져 있으면 현재 가격이 평균보다 많이 벗어난 상태로 과매수 또는 과매도 구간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추세의 힘이 강하다는 뜻이지만 평균에서 많이 벗어난 자리로 추세 방향으로의 신규 진입하기에는 위험한 자리입니다. 반대로 캔들이 이동평균선에 가까이 붙어 있으면 가격이 평균에 다시 접근한 상태입니다. 이때는 추세 방향으로 신규 진입하기에 유리한 자리로 볼 수 있습니다. 즉 이동평균선과 캔들의 거리를 통해 현재 시장의 과열 상태와 진입 타이밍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추세가 이어지는 구간에서 캔들이 이동평균선에 닿을 때의 가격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추세가 유지되는 구간에서의 이동평균선은 지지나 저항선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캔들이 이동평균선 위에 있는 정배열 상태가 이어지는 구간에서는 선에 닿을 때 지지를 받고 상승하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캔들이 이동평균선 아래에 있는 역배열 상태가 이어지는 구간에서는 선에 닿을 때 저항을 받고 하락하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즉 추세가 이어지는 구간에서는 이동평균선을 지지와 저항으로 해석해 진입 타이밍을 잡는 기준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서로 다른 길이의 이동평균선을 사용해 추세 전환 구간을 파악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지수 이동평균선을 하나 더 추가하고 기간을 60일로 설정하고 색상은 핑크색으로 변경해 주겠습니다. 흰색 선은 단기선, 핑크선은 중기선으로 보시면 됩니다. 30일선이 60일선을 아래에서 위로 돌파하면 이를 골든 크로스라 부르며 상승 추세로 전환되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30일선이 60일선을 위에서 아래로 돌파하면 이를 데드 크로스라 부르며 하락 추세로 전환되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즉 두 개의 이동평균선 크로스를 통해 추세 전환 구간을 미리 예측할 수 있습니다. 이제 앞서 설명드린 개념들을 매매에 어떻게 활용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캔들이 이동평균선을 강하게 돌파하면 추세 전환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돌파 매매는 진입 타이밍을 잡기 어렵고 실패 확률도 높습니다. 그래서 돌파 후 이동평균선과 가까워질 때 추세 방향으로 진입하는 retest 전략이 더 안전합니다. 정배열로 전환된 상태에서는 눌림목의 매수에 진입하고 역배열로 전환된 상태에서는 되돌림 반등의 매도에 진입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저항이었던 이동평균선을 상승 돌파한 뒤 이동평균선으로 눌림이 나온 상황입니다. 정배열로 전환된 이동평균선에서 눌림이 나온 자리로 매수에 진입합니다. 이동평균선을 지지받고 상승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지였던 이동평균선을 하락 돌파한 뒤 이동평균선으로 되돌림 반등이 나온 상황입니다. 역배열로 전환된 이동평균선에서 되돌림 반등이 나온 자리로 매도에 진입합니다. 이동평균선을 저항받고 하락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을 활용하면 추세 방향을 쉽게 확인할 수 있고 이를 기준으로 손쉽게 작도가 가능합니다. 작도는 수평선, 추세선 모두 가능하며 이를 활용해 진입하는 매매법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이동평균선이 정배열을 유지하며 가격의 저점을 높이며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가격의 저점을 이어 상승 추세선을 그려줍니다. 이동평균선과 상승 추세선이 겹쳐지는 자리에서 지지받으며 상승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이 역배열을 유지하며 가격이 고점을 낮추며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가격의 고점을 이어 하락 추세선을 그려줍니다. 이동평균선과 하락 추세선이 겹쳐지는 자리에서 저항을 받으며 하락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차트에서 자주 나타나는 추세 지속형 패턴에는 쌍바닥, 쌍고점, 라운드형 패턴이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 전환과 이런 패턴이 겹쳐지는 구간은 신뢰도가 더 높아집니다. 정배열로 전환되는 구간에서 상승 지속 패턴이 나오면 매수에 진입하고 역배열로 전환되는 구간에서 하락 지속형 패턴이 나오면 매도에 진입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상승 지속형 패턴인 쌍바닥 패턴을 형성하고 이동평균선이 정배열로 전환된 상황으로 매수에 진입합니다. 이후 상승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락 지속형 패턴인 쌍고점을 형성하고 이동평균선이 역배열로 전환된 상황으로 매도에 진입합니다. 이후 하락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은 일정 기간의 가격을 평균으로 내 추세를 파악하는 지표입니다. 종류도 다양하고 설정 기간에 따라 해석 방식이 달라지지만 결국 가격이 움직인 뒤 결과를 뒤따라 보여주는 후행성 지표입니다. 그래서 단일 이동평균선만으로는 추세를 명확하게 파악하기 어렵고 매매 타이밍을 잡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이 때문에 실제 매매에서는 여러 기간의 이동평균선을 함께 활용해야 보다 효과적으로 지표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실크 이평은 기존 이동평균선의 한계를 보완하기 위해 만들어진 지표입니다. 단순히 모든 가격을 똑같이 평균 내는 방식이 아니라 이전 기간 동안 가격이 머문 정도에 따라 가중치를 계산해 흐름을 더 매끄럽게 표현합니다. 이렇게 계산된 선을 여러 겹으로 표시해 리본 형태로 보여주기 때문에 추세 전환 구간을 더 선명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실크 이평은 머문 정도에 따라 가중치를 반영해 노이즈를 줄이고 추세 방향과 추세 전환 구간을 부드럽게 보여주는 이동평균선입니다. 일반적으로는 메인 실크 이평으로 해석하며 장기적인 큰 흐름을 활용할 때는 장기 실크 이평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실크 이평을 살펴보겠습니다. 실크 이평은 단일선으로 표시되는 이동평균선과 달리 여러 선이 겹쳐 리본 형태로 표시되어 추세를 더 입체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존 이동평균선은 캔들이 선 위에 있으면 정배열로 상승 추세, 캔들이 선 아래에 있으면 역배열로 하락 추세로 해석합니다. 실크 이평은 배열의 위치로 추세를 파악할 수도 있고 계산된 수식으로 색상이 변하는 기준으로도 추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녹색은 상승 추세, 흰색은 하락 추세로 해석합니다. 비트코인 1시간봉에서 이동평균선과 실크 이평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실전에서 자주 나오는 상승과 하락이 반복해서 나타나는 구간입니다. 비교 대상은 중기 이동평균선인 60일 지수 이동평균선으로 하겠습니다. 지수 이동평균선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Retest 움직임이 나올 때 진입하는 것을 기준으로 해석하겠습니다. 이동평균선을 상승 돌파 후 눌림목 구간에서 진입이 가능했고 큰 상승 이후 이평선으로 눌림이 나오지만 하락 이탈하며 손절이 발생합니다. 하락 이후 이동평균선으로 되돌림 반등이 나왔지만 다시 이동평균선을 상승 돌파해 손절이 발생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동평균선으로 눌림이 나와 눌림목 구간에서는 진입이 가능합니다. 지수 이동평균선을 사용해 매매를 진행하면 두 번의 수익과 두 번의 손실이 발생하게 됩니다. 실크 이평을 살펴보겠습니다. 실크 이평이 역배열임과 동시에 흰색 하락 추세로 진입이 가능했고 이후 실크 이평이 정배열임과 동시에 녹색 상승 추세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큰 상승 이후 하락이 나오기 전에 실크 이평이 역배열로 전환됨과 동시에 흰색 하락 추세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실크 이평이 역배열임과 동시에 흰색 하락 추세이지만 상승 돌파에 손절이 발생합니다. 상승 이후 실크 이평으로 눌림이 나와 눌림목 구간에서 진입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락 전에 실크 이평이 역배열로 전환됨과 동시에 흰색 하락 추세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실크 이평을 사용해 매매를 진행하면 한 번의 손실과 다섯 번의 수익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처럼 실크 이평은 기존 이동평균선보다 신뢰도가 높아 지표를 사용하면 불필요한 진입과 손실을 줄이고 진입한 포지션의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어 초보자들도 손쉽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실크 이평 지표의 추세 전환 구간은 알람 설정이 가능합니다. 미리 알람을 설정해 두시면 차트를 계속 보지 않아도 진입이나 익절 타이밍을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지표 하단에 표시되는 퍼센트바 지표는 시장의 과열 유무를 판단하는 데 사용됩니다. RSI, MFI, stochastic 중 하나를 선택해 볼 수 있고 모두 50선을 중심으로 해석하는 지표입니다. RSI는 상대 강도 지수로 매수세와 매도세의 힘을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70 이상은 과매수, 30 이하는 과매도로 해석됩니다. MFI는 자금 흐름 지수로 거래량이 반영된 RSI 지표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80 이상은 과매수, 20 이하는 과매도로 해석됩니다. 스토캐스틱은 가격이 고점과 저점 사이에서 어느 위치에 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80 이상은 과매수, 20 이하는 과매도로 해석됩니다. 기본값은 RSI로 설정돼 있고 설정 탭에서 자유롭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트레이딩뷰는 2개 이상의 지표를 추가하려면 유료 결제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실크 이평은 실크 이평과 하단에 표시되는 퍼센트 지표가 하나의 코드 안에 포함되어 있어 무료 사용자분들도 별도의 결제 없이 두 가지 지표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지표는 분봉, 시간봉, 일봉에서 사용할 수 있으며 주식, 코인, 해외 선물에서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차트 분석은 비트코인 5분봉 기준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실크 이평 색상이 바뀌는 구간을 추세 전환으로 해석해 진입하는 매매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실크 이평이 정배열 상태에서 색상이 녹색으로 전환되면 매수에 진입, 실크 이평이 역배열 상태에서 색상이 흰색으로 전환되면 매도 진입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색상 전환을 확인하고 진입할 때는 실크 이평과 캔들 거리가 가까운 구간에서만 진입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가격의 고점과 저점이 낮아지는 하락 추세가 유지되고 있는 구간입니다. 실크 이평은 흰색으로 하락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진입 조건이 충족되지 않아 포지션 진입은 보류합니다. 실크 이평이 정배열 상태에서 색상이 녹색으로 전환되었습니다. RSI는 48 중립 구간으로 매수에 들어갑니다. 이전 저점을 손절로 잡고 손익비 1대2로 설정하겠습니다. 목표가에 도달했습니다. 가격의 저점과 고점이 높아지는 상승 추세가 유지되고 있는 구간입니다. 실크 이평은 녹색으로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진입 조건이 충족되지 않아 포지션 진입은 보류합니다. 실크 이평이 역배열 상태에서 색상이 흰색으로 전환되었습니다. RSI는 48 중립 구간으로 매도에 들어갑니다. 이전 고점을 손절로 잡고 손익비 1대2로 설정합니다. 목표가에 도달했습니다. 차트에서 자주 나타나는 추세 지속형 패턴과 실크 이평의 색상이 전환이 겹칠 때 진입하는 매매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실크 이평이 정배열 상태에서 색상이 녹색으로 전환되는 구간에서 상승 지속형 패턴이 나오면 매수에 진입하고, 실크 이평이 역배열 상태에서 색상이 흰색으로 전환되는 구간에서 하락 지속형 패턴이 나오면 매도 진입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가격의 고점과 저점이 낮아지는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구간입니다. 실크 이평은 녹색으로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진입 조건이 충족되지 않아 포지션 진입은 보류합니다.
실크 이평이 정배열 상태에서 녹색으로 전환되었습니다. 동시에 상승 지속형 패턴인 쌍바닥 패턴이 형성되었습니다. RSI는 57 중립 구간으로 매수에 진입합니다. 이전 저점을 손절로 잡고 손익비 1대2로 설정합니다. 목표가에 도달했습니다. 가격의 저점과 고점이 높아지는 상승 추세가 유지되고 있는 구간입니다. 실크 이평은 녹색으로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진입 조건이 충족되지 않아 포지션 진입은 보류합니다. 실크 이평이 역배열 상태에서 색상이 흰색으로 전환되었습니다. 동시에 하락 지속형 패턴인 쌍고점 패턴이 형성되었습니다. RSI는 49 중립 구간으로 매도에 들어갑니다. 이전 고점을 손절로 잡고 손익비 1대2로 설정합니다. 목표가에 도달했습니다. 실크 이평의 색상이 바뀐 직후 진입하지 않고 추세가 일정 기간 동안 유지된 구간에서 추세에 맞춰 진입하는 매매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녹색 상승 추세가 유지되는 구간에서는 눌림목에 매수에 진입하고 흰색 하락 추세가 유지되는 구간에서는 되돌림 반등의 매도에 진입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가격의 저점과 고점이 높아지는 상승 추세가 유지되고 있는 구간입니다. 실크 이평은 녹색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실크 이평과 거리가 멀고 RSI는 78 과열 구간에 있어 포지션 진입은 보류합니다. 실크 이평으로 눌림이 나오고 RSI는 53까지 내려와 과열이 해소된 상태로 판단하고 매수에 들어갑니다. 이전 저점을 손절로 잡고 손익비 1대2로 설정합니다. 목표가에 도달했습니다. 가격의 고점과 저점이 낮아지는 하락 추세가 유지되고 있는 구간입니다. 실크 이평은 흰색 하락 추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실크 이평과 거리가 멀고 RSI 32 과열 구간에 있어 포지션 진입은 보류합니다. 실크 이평으로 되돌림 반등이 나오고 RSI도 42까지 올라와 과열이 해소된 상태로 판단하고 매도에 들어갑니다. 이전 고점을 손절로 잡고 손익비 1대2로 설정합니다. 목표가에 도달했습니다. 실크 이평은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알트코인 현물 매매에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시바이누 리얼타임 차트입니다. 실크 이평이 정배열 상태에서 색상이 전환되고 20% 상승이 나왔습니다. 다른 종목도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에이다 리얼타임 차트입니다. 실크 이평이 역배열 상태에서 색상이 전환되고 16% 하락이 나왔습니다. 실크 이평 정배열 상태에서 색상이 전환되고 16% 상승이 나왔습니다.
다른 종목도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페페 real-time 차트입니다. 실크이평 역배열 상태에서 색상이 전환되고 17% 하락이 나왔습니다. 실크이평 정배열 상태에서 색상이 전환되고 30% 상승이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봉크 real-time 차트입니다. 실크 이평이 정배열 상태에서 색상이 전환되고 37% 상승이 나왔습니다. 알트코인도 실크 이평의 추세 전환 알람 설정이 가능합니다. 미리 알람을 설정해 두시면 차트를 계속 보지 않아도 진입이나 익절 타이밍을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실크 이평을 활용한 매매 전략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 지표는 트레이딩뷰 기본으로 제공되는 지표가 아니고 패트릭 닐의 강의를 신청한 사람들에게만 공유되고 있습니다. 실크 이평 지표와 차트의 기본 개념을 정리한 코인 정복 전자책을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카카오톡 링크를 통해 접속하시고 채팅창에 3 실크 이평을 입력하시면 구독자 확인 후 자료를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고정 댓글 차트고릴라 링크를 클릭하시면 공유받은 지표 알람 설정하는 방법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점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차트고릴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